한솔제지가 인쇄산업의 메카 충무로에 오프라인 쇼룸 인스퍼 개러지를 오픈하고 팬시지 브랜드 강화 및 고객과의 소통에 나섭니다. 인스퍼 개러지는 애플, 구글, 아마존과 같은 글로벌 IT 기업들이 작은 garage에서 시작된 것처럼 INSPER 제품을 통해 창의적 시도를 펼치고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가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스퍼 개러지는 고객들이 직접 체험하며 브랜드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는데요. 인스퍼의 300여 종에 달하는 모든 제품은 물론 한솔제지에서 생산하는 인쇄용지와 산업용지 등 다양한 종이를 현장에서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인스퍼 개러지는 인스퍼의 모든 종이를 직접 경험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영감을 얻으며 창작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인스퍼 개러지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종이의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창의적인 영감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종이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창작의 영감을 얻고 싶다면 인스퍼 개러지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